얼굴 한번 보고 한참 들여다보고 가요. 이 아저씨가 뭘 사러 왔나 싶어요.
실제로 그런 식으로 통계를 봐도요. 방금 <laughs> 말씀하셨던 것처럼 너무 많이 사놓고 버리는 음식이 늘어났거든요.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냉장고 없었을 때는 재배를 한 음식을 가지고 오는 사이에 상해서 버리는 게 많았는데 요즘에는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지도 않고 버리는 게 많아졌다는 거예요.
근데 제가 주부들을 위한 항변을 하나 하자면 제가 이렇게 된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.
뭐야 또?
아니 남편이 집에 와가지고 꼭 그런다니까요. 골뱅이 무침 해 먹을까? 골뱅이가 없어.
없는 걸 찾아.
그럼 나는 또 죄의식에 골뱅이를 안 사다 놓은 죄의식을 느껴요.
그렇구나.
그 정말 그러면은 그때 가서 장을 볼 수는 없어요. 늦어요. 그럼 아 됐어 안 먹지 뭐 이러면 또 미안한 거예요. 그러니까 예 언제 뭘 원할지 모르니까 쫙 준비를 해놓은 죄송합니다.
사다 놓는 거구나. 그렇죠.
<laughs>
이정민 아나운서 말대로 냉장고에 있으니까 딱딱 이렇게 채워두고 보관할 수 있는데.
그럼요.
우리가 옛날 냉장고 제가 어렸을 때는 없었거든요. 그럼 어머니가 이렇게 물을 담아놓고 거기다가 뭐 사과, 뭐 저기 참외 이런 걸 띄워놓고 아버지 좋아하시는 뭐 막걸리도 거기다 다 놓고 그랬었어요.
아, 그랬어요?
그리고 여름 같은 데는 반찬을 못 남기겠어요.
맞아요.
무조건 다 먹어야 돼요.
예.
다 먹어야 된다. 그래서 우리가 뭐 하나도 남기면 안 돼요. 보관 방법이 없으니까.
아, 찬장 이런 데 많이 뒀잖아요.
예전에는.
거기 있어요.
밑반찬 같은 거.
밑반찬 뭐 마른 거, 뭐 콩자반, 멸치볶음 이런 거지.
네. 맞아요.
뭐 모든 걸 다 먹겠어요.
그 70년대 초반까지는 그 신혼주부 혼수품 1호가 장롱이었고 그다음은 찬장이었습니다.
찬장.
찬장이라는 게 이제 나무에다가 앞에다가 유리, 불투명 유리를
네.
맞아, 맞아, 해서.
달죠. 속이 잘 안 보이게 해서 부엌 위에다가 딱 걸어놨는데 거기는 빈 그릇도 넣지만 양념이라든가 반찬이라든가 음식을 넣어놓거든요.
그렇죠.
그런데 그게 냉장 시설이 안 돼 있다고 상하지는 않았어요. 항상 어머니들은 끼니 때마다 그 먹을 양만 준비를 했기 때문에 냉장고가 있었으면 나는 더 행복할 거야 하고 부러워하지는 않았거든요. 그런데 우리나라의 최초의 냉장고가 1965년에 생산되면서 일대 변화가 예.
아, 65년도에?
그 당시 첫 생산품이 120리터짜리 소형이었죠. 크기가 작다 보니까 지금처럼 찬물을 넣어놓는다든가 하는 건 언감생심 안 되고 큰 수박도 안 들어가죠. 거기에 급하게 상할 만한 음식만 들어갔기 때문에 주로 어떻게 되느냐, 음료수를 먹고 싶으면 거기다 얼음을 넣고 특히 과일, 수박 같은 거 있으면 화채를 해 먹었죠.
맞아.
얼음을 넣어서.
근데 냉장고라는 게요, 이 전기로 이제 전원이 공급되는 것만 냉장고가 아니라 사실 우리나라에도 예전부터 역사적으로 냉장고가 있었습니다. 예.
아, 예전에요?
네, 예전에도 이 지금 자연 친화적인 냉장고였어요.
무슨 냉장고? 아,
원래 인간은 기본적으로 맛있는 음식을 오래 먹고 싶고 겨울에는 꼭 여름께 먹고 싶고 <laughs> 여름에는 꼭 겨울께 먹고 싶잖아요. 그러니까 아무나 못 하는 거죠.
네.
그런데 왕이 드시고 싶다 하면 당연히 잘 보관해 둬야죠. 그때 나온 아이디어가 바로 석빙고입니다.
석빙, 아, 영화에서 봤다.
빙고.
네, 그래서 얼음을 이제 만들어진 얼음을 잘 보관해서 그 얼음을 갖고 이제 음식을 보존하기도 하고 뭐 냉면을 말아 드시기도 하고 아니면 또 국가의 이제 뭐 왕이나 이제 왕족 중에 귀한 분이 돌아가시면 이제 얼음으로 이렇게 시신을 좀 이렇게 하신 걸 그런 것도 하고 그래서 얼음이 우리나라에도 있었어요, 계속.
네.
냉장고를 우리가 가장 현명하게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.
아예 냉장고를 바꾸시라.
우리 집 냉장고는 집에 있는 이 냉장고가 아니다.
오, 진짜.
바로 우리 집 냉장고다.
KBS.